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실속 있고 저렴한 차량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미션의 차량은 기아의 K7 LPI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에요. 그래도 나름 옵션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요, 1인 소유 차량이고요. 파노라마 썬루프도 달려 있어요. 프리미엄 내비도 달려 있고요. 키도 두 개나 있습니다. 자, 1,000만 원도 안 되는, 뭐 1,000만 원에서 몇백만 원 빠지는 이 차량이죠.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저렴한 가격에 좋은 승차감과 또 좋은 연비를 느낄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2010년 8월에 등록했고요. 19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제가 타고 다니는 차가 더 뉴 그랜저 IG인데 22만 3천 킬로거든요. 그것보다는 적네요. 자, 이 차량은요, 운전석 휀다 여기 하나만 단순 교환된 아주 잘 관리하고 애지중지하며 사용했던 차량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기아 엠블럼 살아있고요. 그릴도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자, 이 연식에 사고 없이 운행하였다는 것은 차를 너무 아끼고 사랑했다는 그 증거가 되겠죠. 자, 휠 타이어 상태 아주 좋고요. 운전석 바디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부식되거나 녹슨 데도 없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 상태 아주 좋죠. 매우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뒤태도 한번 볼까요? 뒤태도 아주 멋집니다. 크롬 몰딩에 그리고 K7 엠블럼 그대로 살아있고요. 자, 그리고 조수석 쪽의 바디라인도 깨끗합니다. 도색이나 덴트 할 곳 없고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요. V6 276 2700cc 차량입니다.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나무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차량, 썬팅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자, 운전석 도어 트립을 보시게 되면 이쪽도 크롬 몰딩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 접이 들어가 있고요. JBL 스피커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등급이라서 그런지 옵션이 좋네요. 자, 앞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에 잘 관리된 시트 있습니다. 자, 그리고 LPG 버튼이 있고요. 핸들 열선, 파킹 어시스트, 차선 이탈 경보까지 있네요. 와, 이 연식에 차선 이탈 경보 있다라는 것은 대단한 옵션이었습니다. 제가 지금 에어컨까지 켜놨는데요. 엔진 떨림 없고요. 상태 매우 좋습니다. 자, 핸들은요, 우드 핸들, 최고급의 명사, 대명사 우드 핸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볼륨 버튼, 그리고 음성 인식 되고요. 자, 그리고 내비 보시게 되면 아주 잘 작동하고요. 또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작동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키로수 보실까요? 19만 1000km입니다. 자, 위쪽에 대시보드 상태 아주 좋고요. 여기에도 JBL 스피커 옵션이 들어가 있죠. 대시보드 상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엔진 스타트 버튼 있고요. 공조기도 오토 공조기입니다. 프리미엄 프레스티지 프리미엄 등급이라서 옵션이 제일 좋은 거예요. 자, 친숙한 말뚝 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에 콩콩 열선 시트 다 됩니다. 야, 이 시대에 이 차량 얼마 안 된 거예요. 자, 조수석 쪽에 보시면 JBL 스피커 그대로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위에는 또 썬루프까지 이렇게 다 있습니다. 운전석 뒷 도어 트립인데요. 역시 여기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어요. 보시게 되면 뒤쪽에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에어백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도 에어백 들어가 있죠. 자, 앞쪽에 상태를 보시게 되면 아주 잘 관리된 상태를 보실 수 있고, 썬루프 잘 열려 있고요. 넓은 K7의 실내, 저렴한 가격에, 와, 이게 700도 안 되는 가격에 이걸 살 수 있다는 건 기적이죠. 자, 트렁크 열어봤는데요. 트렁크 관리도 깨끗하게 잘 하셨고요. 가스통 커버 해놨고요. 그리고 트렁크 아주 널찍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도어 트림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깨끗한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도 아주 좋습니다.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자, 에어백 상태 좋고요. 그리고 뒤쪽에 후방 블랙박스 카메라, 그리고 천정 썬루프, 최고급 옵션의 LPG 차량입니다. 조수석 앞쪽에 도어 트림인데 역시 여기도 JBL 스피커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크롬 몰딩에 아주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우와, 여기는 전동 시트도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빵빵합니다, 아직까지. 자, 그리고 대시보드 상태 매우 좋습니다. 실내 상태 최고입니다. 자, 이런 차 썬루프 천정에 달려 있고요. 만나기에 참 어렵습니다. 자, 지금까지 K7 프리미엄 차량, 프레스티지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자, 당시 최고의 등급이었던 프레스티지 프리미엄 이 등급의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 Mission 상태 아주 좋고요. 그리고 차량의 상태도 매우 뛰어납니다. 연비 좋고 승차감 좋고 여러분 가격도 싸고 삼박자를 갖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차량을 잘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미션카였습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